안 보이나요? 묻히긴 했는데 좀 더 보이게?
좀 더 많이 묻혀서.
움직이지만 않으면 돼.
장갑을 받아야 돼요.
잠시만요.
아니 여기 반사는.
아니, 아니 새거 새거.
어, 여기가
새거 아니 새거. 아 또 이거 아, 끼라면 요거 닦아야 돼.
지금 됐어요.
무슨 카메라인가요? 영상이요? 웃어도 되나? 나쁜 역할인데. 오늘 제가 완벽하게 꾸며놓은 사건에 우태석이라는 나쁜 형사가 현장을 급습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태석이 걸린 덫에 걸렸습니다. 나쁜 우태석.
본인 말하는 사건 현장에 지발로 찾아왔고 피자국, 피자국 찾으려고, 지우려고 아니라 그냥 찾으려고.
나야 모르지, 내가 안 죽였는데.
회상 한번 갈 시간을 줘야 돼.
네.
모르지만 이렇게 하는 동안에 밀치고 절로 뛰쳐나가야 돼.
네. 아, 이쪽 올려. 하다가 끝으로 갔다가 어, 음.
이런 식으로.
공간이 좀.
요거 요건데
지금 올라가려고.
한 번 해봐.
하나만 빼고 위에서
쉽지 않더라고.
어?
힘 빼고 액션을
껐어 껐어. 이거 이거. 내가 시켰어. 너 듣는 데서 장소만 빼고 말하라고. 네가 죽였어, 배우. 형사가 증거로 말해.